안녕하세요. 강사 이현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IVE의 Baddie 함께 배워보실게요. 처음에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서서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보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머리에서부터 배꼽까지 여덟 박자를 세면서 내려오실 건데 그때 몸도 뒤로 웨이브를 살짝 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해주고 팔을 벌렸다 모았다 벌렸다 모았다 하면서 왼발부터 뒤로 네 번 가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한 번 더 반복하실 거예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고 똑같이 뒤로 네 번 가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양팔로 문을 열듯이 벌리고 나서 고개를 두 번 끄덕 끄덕 해주고 팔을 한 번 더 꼬았다가 펴면서 끄덕 끄덕 엉덩이를 여덟 번 흔들어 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고 똑같이 하는데 허리손 한 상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살짝 앉으면서 어깨를 두 번 터치를 해줄 건데 두 번 해주고 반대쪽으로 한 번 더 해주고 다리는 똑같이 가는데 팔을 이번에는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손을 위로 찌르면서 하나, 왼손 찌르고 오른손 아래로, 왼손 아래로 팔을 모아서 반짝반짝 반짝반짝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을 아래로 두드리면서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땀을 네 번 닦을 건데 오른쪽부터 하나, 둘, 셋, 넷 해주고 없어라는 가사가 나와요. 그때 또 팔을 X자 모아서 내리고 손을 뒤로 갔다 앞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을 모았다 벌렸다 모았다 벌렸다 해주면서 왼다리를 앞으로 꺼내서 엉덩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고 손바닥이 바깥쪽으로 가게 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해주실 거예요. 이거를 똑같이 한 번 더 반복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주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을 올리면서 자리는 제자리 걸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내리고 한 번 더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해주고 손으로 비눗방울 터지는 듯한 것을 표현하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해주고 오른팔을 가지고 오고 왼팔 가지고 오고 손을 이렇게 찰랑찰랑 거리는 것처럼 오른쪽으로 네 번 해주고 똑같이 왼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두 번, 그 다음에 왼쪽으로 두 번 걸을 건데 이때 팔을 흔들면서 두 번, 왼쪽 두 번, 한 번 더 똑같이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 허리 둔 채로 오른쪽으로 두 번 안고 그 다음에 빌런이라는 가사가 나와요. 똑같이 악마의 뿔을 만들어서 왼쪽으로 해주고 두 번 걸으면 하이라이트 동작이 한 번 더 나오는데요. 똑같이 뒤로 갔다 앞으로 와서 똑같이 시작해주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한 번 더. 둥, 둥, 셋, 넷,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해주는데 이번에는 두 번 더 갈 거예요. 총 네 번을 하게 될 건데 똑같이 가주시면 돼요. 와, 뒤로, 앞뒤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한 번 더 해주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댄스 브레이크 부분이 나와요. 이때는 오른쪽으로 또 두 번, 저희 아까 이거 했던 것처럼 두 번 똑같이 걷는데 이번 손을 앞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오른쪽으로 가주실 거예요. 두 번 가주고 왼쪽 두 번, 한 번 더 반복해주고 다리는 똑같은데 이번엔 팔을 아래로 내리면서 가줄 거예요. 내리면서 두 번, 반대쪽 두 번, 한 번 더 해주면 저희 아까 이거 팔 올렸던 동작 그거 한 번 더 나오는데 그때 똑같이 올렸다가 한 번 더 내려주고 한 번 더 똑같이 내려주면 저희 하이라이트 동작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나와요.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한, 마지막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해주고 마지막에만 엔딩이니까 팔을 모았다가 귀를 만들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창 해주시면 안무는 끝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I'm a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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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tty little risky baddie. 뭐든 될 대로 되라지. Catch me if you can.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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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die. 나는 없어 거기 이미 어차피 못 찾을 테니 Catch me if you can.
Nothing like the regulars. 내 디엔에이 blue blood runs. 또 솔직하게 말해줘. 착한 척은 지겨워.
우리 앞선 룰이 의미 없었어 굳이. 유행이 돌고 돌아도 난 그 틀에 없어 이미.
I wanna break, I wanna kick, 뛰어놀래 시끄럽게 다채로운 매력 수많은 변주 위에 또 빛을 발하지.
답답한 건 벗어 던져. 고개 숙일 필요 없어.
I'm a baddie, but baddie, baddie, pretty little risky baddie. 뭐든 될 대로 되라지. Catch me if you can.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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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die. 나는 없어 거기 이미 어차피 못 찾을 테니 Catch me if you can.
And the pop like bubblegum. 내 판단을 믿어 난 할 말도 많아 참 모자이크 없이 spit it out.
난 지가 이 troublesome 그 누구도 can bite me. 원한다면 come try me. 언제든 you're invited.
난 thriller, so villain. 생각할 시간에 저지르는 게 my motto.
I'm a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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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tty little risky baddie. 뭐든 될 대로 되라지. Catch me if you can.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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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die. 앞다퉈 내 길을 막지 가뿐히 날아오를 테니 Catch me if you can. I'm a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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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die. 어디 그리 바삐 가니 뭐든 될 대로 되라지. Catch me if you can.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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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die. 나는 없어 거기 이미 어차피 못 찾을 테니 Catch me if you can.
I'm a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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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die. 어디 그리 바삐 가니 뭐든 될 대로 되라지. Catch me if you can. Bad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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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die. 나는 없어 거기 이미 어차피 못 찾을 테니 Catch me if you can.